いつでも君のそばにいること、それが何より大切さ君も。
최고 기만자는 아무래도 가빈이죠.
사뿌쌤이랑 가민이랑 다온 언니요.
딱 몇 명이라고 지정을 안 해줬으니까 저는 저 빼고 다 기만자라고 생각합니다.
연화 멤버들 모두가 기만자이기 때문에 고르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당연히 사뿌죠.
연화의 기만자는 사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박사뿌.
아무래도 사뿌 아닐까?
다온 언니!
이건 너무 다 기만자여가지고 못 뽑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저 빼고 다 기만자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저를 제외한 모두.
최고 기만자는 루이쌤.
저는 개인적으로 파트 체인지가 하고 싶은데 할 거면은 이라덕한테 꼭 부승관을 알죠? 사랑해요.
고잉 더빙 해보고 싶어요. 파트 체인지는 좀 흔하게 할 수 있는 거라.
뭐 노래는 많이 불렀으니까 이제 고잉 더빙으로 연화 멤버들의 예능감을 뽐낼 수 있지 않을까요?
확실히 둘 다 해봤지만 파트 체인지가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고잉 더빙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고잉 더빙? 하고 싶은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하고 싶어요 일단.
제일 하고 싶은 거는 파트 체인지.
제일 하고 싶은 거는 파트 체인지 하고 싶네요.
나 파트 체인지 해보고 싶어.
고잉 더빙?
둘 다 하고 싶은데 고잉 더빙을 먼저 해보고 싶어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전 파트 체인지 힙합팀 나오면 노답이기 때문에 전 고잉 더빙을 솔직히 더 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고잉 더빙을 하겠습니다.
파트 체인지.
저는 고잉 세븐틴 더빙을 해보고 싶어요.
저는 설아 언니의 사단고음과 우리 402의 할 말은 많은데 이거 들어야 돼가지고 예쁘다.
예쁘다.
뭔가 몽글몽글한 곡을 좋아해서 예쁘다를 하고 싶어요.
저는 요즘 박수에 빠져있기 때문에 박수를 고르도록 할게요.
너 예쁘다.
박수.
제일 하고 싶은 곡은 박수.
박수.
예쁘다.
이거는 승관이만 아니면 다 괜찮은 곡이어가지고 예쁘다 하고 싶어요.
아니 이거 솔직히 저 굴리려고 만든 거죠. 예쁘다가 더 싫어요. 박수할게요.
예쁘다.
무조건 박수.
약간 제가 맏이 된다면 다오나 주리나 설아야 스키야 해도 아무도 뭐라 할 사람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맏되기가 하고 싶어요.
막내보다는 맏이가 더 익숙해가지고 맏이되기.
이제 막내를 탈출할 때도 되지 않나 해서 맏이되기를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현실에서도 맏이기 때문에 맏이 되도록 할게요.
진짜 진심으로 맏이가 되고 싶어요.
지금 맏이에 가깝기 때문에 저는 한번 막내를 해보고 싶네요.
이미 막내 쪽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맏이가 한번 되면 재밌지 않을까?
맏이보다는 막내 되기.
막내 되기!
막내는 다른 팀에서 몇 번 해봐가지고 막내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솔직히 막내보단 맏이가 더 편해요.
맏이 되기.
막내 되기.
맏 이라덕. 이라덕은 막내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맏이 화덕이다. <laughs> 화덕쌤은 너무 애기야.
저는 저 스스로 굉장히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막내 버디쌤이 더 상상이 안 갑니다.
저는 맏 이화덕에도 상상이 안 갈 것 같아요.
맏이 화덕이 제일 상상이 안 가는데요? 진짜 진짜 에반데.
막내 버디가 더 상상이 안 가는 것 같아요.
맏이 화덕.
하나는 나니까 맏이 화덕.
버디 언니가 막내 상상할 수 없어.
막내 버디?
저는 화덕쌤이 맏이가 되는 게 더 상상이 안 가요.
맏이 화덕.
맏언니 화덕.
제가 발라드보단 댄스를 더 잘 알 것 같기 때문에 댄스곡.
댄스곡만 부르기.
일단 저는 평소에도 발라드보다는 댄스곡을 더 많이 부르기 때문에 댄스곡 부르겠습니다.
요즘 감성이 조금 그렇기 때문에 발라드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제가 5시간 동안 부를 수 없습니다. 2시간 되면 지치기 때문에 전 자겠습니다.
5시간 동안 댄스곡만 부르기.
발라드만 부르는 거는 못해요. 발라드 아는 곡도 5시간을 채울 수가 없고 이제 댄스곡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댄스곡만.
당연히 댄스곡.
댄스곡만 부르기.
근데 전 기왕 부를 거면 신나는 걸로 가야죠. 전 댄스곡 갈게요.
발라드만 부르기.
댄스곡만 부르기.
제가 직접 사 먹진 않는데 누가 사주면 먹어요.
저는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습니다. 돈 주고 사 먹는 건 아니에요. 중립.
네, 민초는 사랑이고요. 베라 가셔가지고 파인트에다가 3개 다 민초로 담으시는 분들은 저와 운명입니다.
저는 민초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극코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민트 초코는 저랑 한 몸이에요, 한 몸.
저는 민초를 엄청 사랑하는 극코파입니다.
민초는 사랑입니다. 민초 불호이신 분이랑 만나면은 민초를 딱히 굳이 시켜 먹진 않고 민초 호랑 있으면은 민초 먹고.
나는 민초를 사랑하지도 부러워하지도 않습니다. 중립 땅땅.
민초는 취향이다.
불호도 아니고 극호도 아니라서.
불호.
중립.
뭐 저는 큐티 섹시라서 다들 아시잖아요. 그쵸?
섹시죠.
제가 <laughs> 생각하는 저 자신은 섹시요.
저는 큐티는 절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섹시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섹시. 저는 누가 뭐라 해도 이제 저는 섹시입니다. 연하에서 저보다 섹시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큐티지.
아, 역시 둘 다가 아닐까?
난 큐티 키읔가 좋으니까 큐티함 키읔.
당연히 섹시.
솔직히 진짜 진짜로 둘 다 아니에요. 섹시와도 안 맞고 큐티와도 안 맞는 그런 인간이 바로 접니다. 근데 무조건 고르라니까 큐티 할게요.
섹시?
섹시?
저 언니는 호시 싱크가 더 많아요.
찐호시.
찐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찐호시가.
찐 호시요.
찐호시 하겠습니다.
찐호시지.
찐호시.
찐호시?
누가 봐도 호시예요, 진짜.
찐호시.
찐준.
아니, 재미도 없는 제가 왜 저기 후보에 껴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당연히 선톡을 자주 하는 다운 언니 아닐까요?
전 둘 다 <laughs> 못 고르겠어요.
다들 분위기 메이커지 않나 싶어요.
요즘 사뿌가 말이 진짜 많아져서 사뿌가 분위기 메이커 멤버인 것 같습니다.
사뿌.
아무래도 사뿌가 더 분위기 메이커지 않을까?
사뿌.
다운 언니 해야지.
이거 너무 다 분위기 메이커라서 못 고르겠어요.
전 못 골라요. 둘 다 분위기 메이커예요, 진짜.
사뿌쌤.
사뿌.
여러분, 찐 진리는 바나나 우유예요. 다들 바나나 우유 하세요.
바나나 우유 무조건.
근데 솔직히 딸기랑 바나나 우유보다는 초코 우유가 맛이 있지 않나.
저는 우유 자체를 잘 안 먹고 잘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둘 다 좋아하지 않습니다.
바나나 우유를 더 좋아합니다.
그나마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
둘 중에 고르라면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 존맛.
바나나 우유.
저 진짜 무슨 우유 진짜 싫어하고 그냥 오로지 하얀 우유를 좋아합니다.
바나나 우유.
흰 우유.
남자?
여자.
다음 생에 뭐 태어난 것만으로도 만족하겠습니다.
저는 여자로 살아봤기 때문에 남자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여자로 태어나겠습니다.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 저는 남자로 태어나겠습니다.
남자.
다음 생에도 당연히 여자지.
여자인데 잘생기게 태어나면 남자도 가능?
여자.
굳이 고르면 여자가 나으려나?
남자.
남자.
저는 사랑 같은 우정.
우정.
지금은 이제 연인이 없으니까 <laughs> 우정이 먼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사랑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우정.
당연히 우정이죠.
우정이지 않을까? 사랑에서 배신은 너무 세게 다가오는데 우정에서 배신은 좀 장난 같잖아.
사랑보단 우정이지. 점 찍고 찾아갈 순 없잖아?
사우정.
우정.
항상 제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다 무조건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사랑해라고 대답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사랑해요.
우정.
사랑.
다은 언니가 더 킹받죠, 당연히. 여러분도 다 그렇게 답하셨을 거라 믿고 있어요.
사프쌤?
가장 킹받는 멤버는 제가 봐도 저인 것 같습니다.
둘 다 킹받게 하기 때문에 둘 다 선택하도록 할게요.
다운 언니.
아무래도 저보다 사프가 더 킹받지 않아요?
아마도 이봐도.
절대 다운이. 절대 절대 다운이.
사프!
사프로 할게요.
안 고를래요. 진짜 이거는 못 고르겠어요. 둘 다 아니라서 못 고르는 거예요. 둘 다라서 못 고르는 게 아니에요. 진짜.
사프쌤.
다운 언니.
하루 만나기.
3일 톡하기.
저는 채랑 하루를 만나서 이제 번호를 따고 문자로.
하루 만나서 추억을 많이 남겨둘 것 같아요.
최애랑 하루 만나서 전화번호를 딴 다음 연락을 하면 된다. 하지만 불가능한데.
3일 톡하기.
연속 3일이 아니라면 3일 톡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연속이라면 하루 만나는 게 낫겠지.
하루 만날래. 톡보단 하루 만나는 게 낫지.
하루 만나기.
하루 만나기.
전 솔직히 하루 만나기를 더 나은 것 같아요.
하루 만나기.
하루 만나기.